특허를 받을 수 있는 권리 또는 특허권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모두 고른 것은. 기역에는 특허를 받을 수 있는 권리가 공유인 경우에는 각 공유자는 다른 공유자 모두의 동의를 받아야만 그 지분을 양도할 수 있다. 특허를 받을 수 있는 권리가 공유인 경우에는 각 공유자는 다른 공유자 모두의 동의를 받아야만 그 지분을 목적으로 하는 질권을 설정할 수 있다. 특허를 받을 수 있는 권리의 승계가 특허 출원 전에 이루어진 경우 그 승계인이 특허 출원을 하여야 승계의 효력이 발생한다. 특허권이 공유인 경우에는 각 공유자는 다른 공유자 모두의 동의를 받아야지만 그 지분을 양도할 수 있다. 특허권이 공유인 경우에는 각 공유자는 다른 공유자 모두의 동의를 받아야만 그 지분을 목적으로 하는 질권을 설정할 수 있다. 상속, 기탁, 일반 승계에 의한 경우를 제외한 특허권의 이전은 등록하여야만 효력이 발생한다. 갑은 A를 발명, 을은 2016년 2월 5일 발명 A에 대하여 본인 명의로 무단으로 특허 출원을 하였다. 을의 특허 출원은 2017년 8월 14일 출원 공개되었고 2017년 11월 2일 특허권의 설정 등록이 이루어졌다. 등록 공고는 2017년 11월 6일에 이루어짐. 한편 병과 정은 공동으로 발명 B를 완성하였는데 병 몰래 정이 2017년 2월 6일 자신의 단독 명의로 발명 B에 대하여 특허 출원을 하였다. 정의 특허 출원은 2018년 8월 13일 출원 공개되었고 2018년 11월 2일 특허권의 설정 등록이 이루어졌다. 등록 공고는 2018년 11월 6일에 이루어짐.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다툼이 있으면 판례에 따름. 갑은 을을 피청구인으로 하여 특허 무효 심판을 청구할 수 있다. 정당한 권리자로부터 특허를 받을 수 있는 권리를 승계받은 바 없는 무권리자인 을이 특허를 받은 위 사안에서 갑은 특허법 제35조 무권리자의 특허와 정당한 권리자의 보호에 따른 고지 절차에 따르지 아니하고 법원을 직접 무권리자 을의 명의의 특허권 이전을 청구할 수는 없다. 갑이 을의 특허에 대해 무권리자 특허임을 사유로 특허 무효 심판을 청구한 다음 을 명의 특허의 등록 공고일로부터 2년이 경과한 후라도 무효 심결 확정일로부터 30일 이내에 특허법 제35조에 따라 발명 A를 특허 출원하면 갑의 출원은 2016년 2월 5일 출원된 것으로 간주된다. 병은 정을 피청구인으로 하여 특허 무효 심판을 청구할 수 있다. 병은 법원에 정의 명의의 특허권 중 자신의 지분의 이전을 청구할 수 있다.